안녕하세요. 영화하나 음악하나 생각하나의 목혜정입니다. 폴란드 하면 여러분들은 무엇을 제일 먼저 떠올리시는지요? 저는 쇼팽이 제일 먼저 떠오르고 그 다음은 아우슈비츠 수용소인데요. 실화를 다룬 영화 피아니스트에는 이 둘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쇼팽의 삶을 그린 영화 쇼팽의 연인이나 쇼팽의 푸른 노트만큼이나 그의 음악이 많이 나오는 이 영화에서는 물론 발라드 1번의 감동이 크지만 대칭을 이루며 사용된 다른 곡들에 대해서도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영화는 1939년 일상이 담긴 바르샤바 거리 푸티지 영상으로 시작됩니다. 쇼팽의 발라드 20번이 다리를 놓아 아카데미 남우주연상을 수상한 에드리언 브로디가 역할을 한 폴란드의 피아니스트 블라디슬로 슈필만이 방송국에서 피아노를 연주하는 장면으로 넘어갑니다. 이 방송국이 폭격을 당하는 것을 시작으로 나치 치하에서의 슈필만의 고통스런 여정이 시작됩니다. 유대인임을 표시하는 휘장을 팔에 두르고 게토라는 집단 거주지역에서 살아가는 초기에는 그래도 식당에서 피아노도 칠 수 있었지만 가족과 열차에 타는 줄에 있었던 슈필만은 나치에 협조하던 유태인 친구가 끌어내주어 혼자 남게 되죠. 나치는 점점 포악해지고 유태인들의 삶은 더 비참해갑니다. 결국 수용소로 사람들이 끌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를 도와주는 지인들 집에 피신하다가 결국 스필만은 혼자서 폭격을 피해가며 폐허가 된 게토에서 숨어 지냅니다. 영화는 유대인과 독일군을 양편에 한 줄로 세우지 않고 그 사이에 놓인 다양한 인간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스필만에게 나타난 독일 장교 호센펠트도 극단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입니다. 실제로도 많은 유대인을 풀어주었다는 그는 직업에 대한 질문에 피아니스트라 답한 스필만에게 피아노를 쳐보게 합니다. 그리고는 그가 입던 코트를 벗어주지요. 전쟁이 끝나고 호센필드는 포로로 러시아로 끌려가고 스필만은 다시 피아니스트로의 삶을 이어나가게 됩니다. 에드리안 브로디의 피아노 치는 손을 대신 연기해준 사람은 폴란드의 피아니스트 야누슈 올레이니차크입니다. 그가 연주한 세 개의 쇼팽의 곡은 39년에서 45년간의 스필만의 궤적 중에 서로 대조되는 시간에 쓰입니다. 먼저 쇼팽 야상곡 20번은 스필만이 폭격당하기 직전 방송국 연주 장면에서 치는 것으로 나오면서 비극의 서막을 알리다가 전쟁 후 다시 돌아온 동일한 장소에서 비극을 마감하는 곡이 됩니다.
오케스트라의 전주로 시작되는 그랜드 폴로네이즈는 그 웅장함이 영화의 말미를 장식하는데요. 그 전에 그가 여기저기 숨어 지내는 시기 낡은 피아노를 발견했지만 피아노 소리는 낼 수 없기에 오케스트라의 전주를 상상하며 건반에 손을 대지 않은 채 연주하는 모습만 보여주는 장면에서 이 곡의 위용과 대비되는 아픔을 표현합니다. 이와 비슷한 연출로서 스필만이 가장 비참한 모습으로 허공에 손을 움직이며 흘러나오는 곡이 발라드 1번인데요. 다음 장면에서 이 곡은 독일 장교 앞에서 연주되는 곡으로 다시 나옵니다. 사실 스필만의 자서전에는 이 상황에서 친 곡은 녹턴 20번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영화의 클라이막스에 어울리기에 이 곡이 선택된 듯합니다. 지친 슈필만의 손의 움직임이 아직 자연스럽지 않은 상태에서 주저하며 시작하는 분위기에 맞는 서두의 선율부터 점점 고통을 열정으로 승화시켜가는 격정의 파트까지 이 곡은 깊은 감동을 만들어냅니다. 저는 이 6장면 중에 가장 감동적이었던 장면, 즉 스필만이 허공에 손을 움직일 때 발라드 1번이 나오던 부분에 대해 이야기해보고 싶습니다. 낡은 피아노 위로 춤추던 손이 보여질 때 음악이 나왔던 것도 그렇지만 이렇게 실제 피아노를 치지 않지만 관객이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것을 캐릭터의 내면의 소리, 즉 internal sound로 명명하는데요. 피아노는 전혀 보이지 않고 삶은 곧 끝날 것만 같은 고통스러운 표정인데도 피아노 소리를 내면으로 들으며 손을 움직일 때 그가 얼마나 음악을 사랑했는지를 읽을 수 있습니다. 그 음악에 대한 사랑이 그를 지탱시켜준 것이었겠죠. 로렌스 크렘이라는 영화음악 평론가는 이 영화에 대해서 스필만이 산다는 것은 음악이 사는 것이고 음악이 사는 것은 스필만이 사는 것이다 라고 쓴 적이 있습니다. 아주 짧은 시간 흘렀던 쇼팽의 발라드 1번은 우리 내면에 힘이 되어줄 어떤 소리를 찾아서 귀 기울여 보고 싶은 순간을 맞이하게 합니다. 감사합니다.